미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이 최근 시카고 경제클럽에 열린 공식 연설에서 관세 인상이 인플레이션과 경기 둔화를 동시에 유발할 수 있다며 이중 위험에 대한 경고를 내놓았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최대 245%의 고율 관세 부과하면서 시장은 공급망 불안, 수입 물가 상승, 소비자 물가 자극이라는 시나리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파월 의장은 무역 장벽은 단기적으로는 물가를 올리고 장기적으로는 생산성과 성장률을 저해할 수 있다며 연준의 물가 안정 목표 달성에 장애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특히 연준이 기준금리를 고점에서 장기간 유지하는 높이고 오래 전략을 펴는 상황에서 관세 인상은 정책 불확실성을 키우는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즉, 고관세 정책은 연준의 통화 정책과 충돌하며 성장을 잡으려다 물가를 놓치고 물가를 잡으려다 성장을 더 위축시킬 수 있는 딜레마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. 2025년 트럼프의 보호무역 강화 움직임과 파월의 신중론. 시장은 지금 정책 충돌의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.